아, 지금 농어를 먹고 있는데요. 밑에다 이렇게 얼음을 깔았습니다. 이렇게. 어우, 날이 은근히 덥습니다. 아까 이, 이십구 도였는데 지금은, 어, 이십육 도가 됐네요. 아, 지금 맥스팬 세게 틀었고요. 그 다음에 서큘레이터도 이렇게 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원합니다. 아까는 약간 더웠는데 에어컨 안 켰습니다. 창문 이렇게 다 열고요. 이렇게 다 열었어요. 지금 이게 농어회입니다. 농어회 지금 이게 두 팩인데 지금 한 팩 반 조금 넘게 먹었죠? 와, 이거 먹었는데도 지금 배불러요. 멍게 먹고, 멍게도 엄청 많습니다. 멍게도 한 이거 반 정도 가득. 육만 원에 지금 농어, 새꼬시, 멍게. <clears throat> 농어가 큰 거예요. 이 킬로그램짜리. 그래서 어우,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맛은 뭐 그냥 보통. 맛은 그렇게 농어 예전에 먹던, 겨울에 먹던 농어하고는 맛이 달라요. 아, 겨울에 맛있었는데 지금 거는 그냥, 어, 뭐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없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상추는 이게 뭐죠? 이게, 아, 이게 뭐더라? 음, 이게 뭐였지? 곰치. 네, 곰치도 있고, 이거, 이거 저희 텃밭에서 따온 겁니다. 여기 상추도, 상추도 있고, 이거 상추 싸 먹으니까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게 뭐죠 이게? 아, 이거 당귀, 당귀도 있고요. 이거에다 지금 싸 먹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죠? 아, 회초장, 실장님 회초장. 탁 해가지고 참이슬하고 이제 딱 해서 소맥을 칭따오하고 해서 소맥을 칭따오리지? 칭따오, 칭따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마십니다. 이렇게 칭따오에 참이슬 이렇게. 음, 이렇게.
밖은요? 어, 밖은 지금, 음, 제가 지금 파리채를 이렇게 해놨죠. 밖에 파리가 엄청나요 지금. 그래서 막 들어옵니다 지금. 어? 어, 콩이는 지금 밑에 있어요 이렇게. 와, 보이시죠? 이런 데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맥스팬 세게 틀었어요 이렇게. 아우 시원해. 바람이 시원합니다. 아, 아이고, 이야, 이거 농어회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거. 날파리도 막 다니고요. 야, 방충망을 했는데도 날파리가 들어옵니다. 아, 끝내주죠? 지금 티비에스 교통방송 라디오 들으면서, 아, 이렇게 한잔하면서 회를 먹고 있습니다. 영덕 캠핑카가 있으니까 이, 이거는 좋아요. 아, 회사 가지고 바다 가서 이렇게 혼자, 저 혼자 왔습니다. 혼자. 우리 집사람은 지금 친구들 하고 여행 갔고요. 저는 혼자 영덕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 날 이제 일찍 끝내고요. 두 시에 끝났습니다. 두 시에 끝나고 택배 보내고, 저희는 택배 보내면 끝납니다. 저희는 쇼핑몰을 하거든요. 인터넷 쇼핑몰을 하는데, 어, 택배를 보내면 딱 끝나고 이제 캠핑카 끌고 나왔습니다. 나와서 내일 토요일, 일요일 이 박을 하고 월요일 날 아침에, 아, 이제 다시 이제 회사로 출근을 할 겁니다. 이런 건 좋아요, 캠핑카가. 근데 아, 캠핑카 요즘에 잘 안 팔리고요. 중고 잘 안 팔립니다. 왜냐면 새 거가, 아, 좋은 것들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고도 안 팔리고, 그 다음에 어, 캠핑카 가지고 다닐 곳도 이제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또 캠핑카 가격도, 중고 가격도 너무 스-, 지금 내려갔고요. 너무 쓰-, 그렇게 싸게 팔려니 안 팔고 그냥 제가 그냥 타는 게 낫겠다 싶습니다. 너무 내려갔어요. 그래서 지금, 어, 캠핑카 지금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 왜냐하면 중고 가격이, 캠핑카 중고 가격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뚝뚝 안 팔리니까 뚝뚝뚝뚝 떨어져요. 예전에 육천 하던 게 오천, 사천 막 뚝뚝 떨어집니다. 제가 봐서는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
캠핑카는 많이 나와요. 캠핑카 업체가 너무 많이 생겼고, 그리고 뭐 지금 어 차도 다양해졌고요. 예전에는 뭐 어 별로 없었죠? 포터, 그 다음에 봉고, 뭐 스타렉스 이게 다 했는데, 지금 뭐 벤츠, 스프린터에 또 르노마스터에 뭐에 뭐 또 뭐죠? 렉스턴, 칸에 뭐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이제 캠핑카 산 사람들, 뭐 일, 이 년 전에 산 사람들은 어 아주 큰 손해를 보고 팔거나 아니면 못 팔고 그냥 아휴 그냥 저처럼 그냥 이렇게 가끔 한 달에 한두 번 이렇게 나와서 그냥 <laughs> 아 힐링하는 거죠 뭐. 마칩니다.